안녕하세요. 경제수학 입문이란 과목을 한 학기 동안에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게 될 오철 교수입니다. 모두 반갑습니다. 보통 첫 학기는 시작하면서 출석표를 보고요. 여러분들의 출석을 부르고 여러분들의 얼굴을 익히고 교재 소개를 하는 걸로 시작을 하는데, 이렇게 미중유의 사태로 첫 시간부터 온라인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. 물론 수업 방식은 다르지만 어쨌든 매우 반갑습니다. 전체적으로 두 클립으로 강의는 구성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경제수학 입문의 학습 목표, 그 다음에 교재, 수업 방식을 어떻게 진행할지, 그리고 주별 수업 내용이 어떨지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하는 것으로 첫 번째 클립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두 번째 클립은 대개 경제수학 입문이란 과목을 여러분들은 왜 수강하셨죠? 아, 그렇죠. 되게 필수기 때문에 수강을 합니다. 일 학년을 위해서 구성된 과목인데요. 고등학교 때 수학을 물론 관심 있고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수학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을 갖거나 별로 좋지 않은 느낌을 가지고 대학에 진학하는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. 그래서 두 번째 클립은 저희 경제수학 입문을 시작하기 전에 왜 도대체 수학을 배우는지에 대해서 한 십오 분 정도 그 여러분들한테 motivation을 주기 위한 클립을 이렇게 제작, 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번 첫 주에 이 두 클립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첫 시간이니까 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십구라는 사실은 미중유의 사태죠. 아마 불과 일 년 전만 해도요, 대한민국 여권을 소지한, 뭐 다들 대한민국 여권을 가지고 있을 테니까 대한민국 여권 소지자에게 전 세계 백삼십 개국에서 <laughs> 우리를 심사하고요, 못 들어오게 한다는 것은 사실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일 겁니다. 갑자기 사실은 떠오르는 어떤 사태가 그 한 십 년 전에 나온 책인데 The Black Swan이라는 책입니다. 물론 이 책은 뭐 아주 잘 이렇게 번역이 돼 있습니다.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를 예언했던 책이라고 해서 뉴욕타임스에서 굉장히 많이 팔렸던 아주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인데, 뭐 지금 다시 읽어봐도 정말로 일어날 것 같지 않은 일이 정말 일어나는 블랙스완을 여러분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지 않나, 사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경제가 어떻게 될까라는 것은 사실 저희 관심사기도 하나입니다. 제가 매년 경제 전망서를 쓰는데 참여를 합니다. 뭐 이천십칠 년도 경제 대전망부터 참여를 하기 시작해가지고요. 작년에 나온 책이 이천이십 년 그 경제 대전망서입니다. 이러다 보니까 앞으로 경제가 어떻게 될까라는 거는 사실 저의 관심이기도 합니다. 저는 뭐 물론 이번 학기에는 경제수학 입문을 가르치기도 하지만 사실은 전통적으로 미시나 거시나 국제금융이나 국제무역론을 가르치기도 합니다. 특히 거시경제학과 국제금융론에서 주 주제 중에 한 챕터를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이천, 천구백구십팔 년 소위 말하는 아이엠에프 사태인 외환위기입니다. 이 외환위기를 설명하라면서 저는 학생들에게 이런 말을 하죠. 당시에 이자율이 일 금융권 이자율이 삼십 퍼센트 같다. 그리고 삼십 대 대기업 중에서 무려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열 개 대기업이 부도가 났다라고 하면 뭐 많은 학생들이 사실 공감을 잘 하진 않습니다. 에이, 진짜요? 과장 아닐까? 천구백구십구 년에 제가 졸업을 했거든요. 그래서 너무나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얘기를 왜 하냐 하면은요. 현재 이 코로나 십구로 인한 이 상황들, 물론 이 상황은 비록 비단 저희 강의 패턴뿐만 아니고 경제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놀라운 일이 발생 앞으로 하겠죠. 아마 여러분들은 그 한 복판에 있고요. 나중에 저희 금융위기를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십, 삼십 년 지난 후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이 사태에 대해서 아마 추억을 회담하듯이, 추억을 회고하듯이 이렇게 말할 때가 있을 겁니다. 먼, 모든 위기는 다 지나가니까요. 긍정적으로 그 생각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경제수학 입문의, 어, 학습 목표는, 어, 이렇습니다. 기본적으로 경제학을 배우기 위한 기초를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. 교재를 뭘로 사용할 거냐는 얘기인데요. 사실은 시작할 때 굉장히 좀 고민을 했었습니다. 어, 요 두 가지 교재를 하나를 주교재, 부교재로 이렇게 올려놨는데요. 먼저 부교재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교재는 이 경제 경영수학 길잡이라는 책인데요. 어, 알파 치앙이라는 교수가 쓴 겁니다. 사실 이 책은 굉장히 오래된 책이에요. 이십 년 전에 저도 학부생이었, 아, 제 나이 계산하지 마시고요. 이십 년 전에도 제가 이 책으로 학부에서 배웠습니다. 근데 이 책 아주 좋은 책이에요. 근데 한 가지 단점은요.
두꺼워요. 이러다 보니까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과연 이 책을 가지고 한 학기를 이끌까라는 고민을 좀 하다가 좀 더 쉬운 책이 없을까라는 좀 고민을 했고요. 작년에 막 나온 책인데 이 경영수학의 이해라는 책이 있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 이 책보다는 비교적 좀 쉽게 쓰여 있어요. 아니, 물론 양도 반입니다. 그래서 한 학기 동안에 이걸 주교재, 요걸 부교재로 이렇게, 물론 두 개를 제가 약간 강의 중에 섞겠습니다. 이 두 교재를 사용해서 한 학기를 진행하는 걸로 요렇게 하겠습니다. 뭐 미리 예상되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 책을 사야 되냐? 뭐 그건 여러분들이 판단하십시오. 뭐 책을 물론 피피티 파일을 제가 올려드리고 강의도 하겠지만 아무래도 책을 사셔서 보시는 게 조금 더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전체적으로 저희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포함해서 십육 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교재를 열면 이제 경제 수학의 이제 기초부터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방정식, 부등식 배우고요. 뭐 소위 말하는 이제 linear function이라는 선형함수라는 일 차 함수부터 시작을 하고 이 차 함수 배우고요. 그리고 이제 초월함수라고 하죠. 지수, 로그, 삼각함수 이렇게 배웁니다. 그리고 행렬, 역행렬 배우고요. 뭐 벡터도 배우고요. 뭐 벡터 배우면서 선형, 독립, 뭐 종속 이런 단어들도 아마 등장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배우시면 중간 시험을 봅니다. 그리고 중간 시험 이후에는요, 이 경제 수학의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미적분을 배웁니다. 그래서 미적분의 이제 기초부터 시작을 하고요. 물론 먼저 미분부터 배우고요. 그리고 조금 더 나가서 이 미분을 배웠으면 이걸 가지고 다변화 함수라는 데 응용을 해서 극대와 극소값을 어떻게 구하는지를 배울 겁니다. 사실 여러분 경제학의 그 원리 중에 세 번째 원리죠. 모든 결정을 할 때는 사실은 한계에서 합니다. 이 한계가 왜 중요하고 왜 경제 원리가 그렇게 했는지에 대해서 이 아마 극소과 극소값을, 극소값과 극대값을 미분을 통해서 배우면서 왜 그렇게 되는지를 아마 연결하게 되는 기회가 될 겁니다. 그리고 한 십삼 주차 정도 가면은요, 이제 그 후반부로 가는데 선형계획법 배울 겁니다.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심플렉스법이라든가 쌍대 심플렉스법이라든가 이런 테크니컬한 것들을 배우게 되고요. 맨 마지막 주쯤 가면은 이제 다양한 미분 방정식을 배우면서 이것들을 응용하게 되는 이런 이렇게 함으로써 한 학기를 마무리 짓게 될 겁니다. 아, 물론 기말고사를 봄으로써요. 이렇게 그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물론 수업은 이론 강의입니다. 뭐 기초 강의, 기초 강의이기 때문에 그 뭐 여러분들 굉장히 싫어하는 조별 과제나 그리고 발표는 다행히 없습니다. 일방적인 수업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. 일반적인 수업, 일방적인 수업임에도 불구하고 이 온라인상에서 강의하는 건 할 수 없지만 나중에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고 난 이후에 오프라인으로 전, 전환이 되면은 여러분들의 질문, 그리고 물론 뭐 제가 질문도 제기하겠고, 그리고 토론 형식으로 수업을 좀 이끌고 싶은 바람입니다. 수업 방식은 이렇게 진행합니다. 평가는 중간 사십오, 기말 사십오 이렇게 되고요. 뭐 수학의 특성상 주로 이렇게 답이 딱 떨어집니다. 보통. 뭐 일부는 제가 풀이 과정을 좀 요구하기도 하겠고, 이런 경우에는 부분 점수를 여러분들한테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중간 사십오, 기말 사십오, 구십 점으로 책정이 됐고요. 나머지 십 점은 출석이 오 퍼센트고 과제를 두 번 정도 이렇게 기획하고 있습니다. 과제에 대해서 각각 그 중간 한 번, 기말 한 번 이거를 그 과제를 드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출석은 상대적으로 비중이 작은데 아무리 출석 비중이 작더라도 중간 기말을 보려면 수업을 참석해야지 중간과 기말을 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겠죠. 그래서 뭐 형식적인 어떤 출석 부르는 거에 대해서 이 점수차를 조금은 좀 적게 예, 넣습니다. 그래서 경제수학 입문은 한 학기 동안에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대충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. 예, 교재는 말씀드린 대로 그 경영수학의 이해 이 과목을 주교재로 삼고요. 그리고 경영경제수학의 길잡이라는 그, 아, 이 알파창의 교재를 부교재로 삼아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러면 거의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. 아, 마지막으로 그 한 가지 말씀만 더 드리고 이번 클립을 마치려고 합니다. 사실은 원래 학교에서 요구하는 거는 첫 번째 강의를 이렇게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라는 건데 백 메가로 제한을 하더라고요. 백 메가를 제한을 해서 사실은 좀 혼자서 컨텐츠를 제작해 보려고 했는데 굉장히 저화질로 이십 분 강의를 올려도 사실 칠백 메가에서 구백 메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유튜브를 활용하게 됐고요. 그 유튜브를 활용하게 됐는데 그 굉장히 한 분한테 고마운데 Airingmotion의 김삼률 대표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특별히 제가 감사하고 있습니다. 그 김삼률 대표는 원래 저한테 좀 이게 낚인 분이 <laughs> 되는데요. 그 원래 이분은 디자인 전공하신 분입니다. 그 파사디나 스쿨에서 그 학부 때 디자인을 전공하셨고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석사도 받으셨고요. 그리고 미국의 여러분들이 잘 아는 워너브라더스에서 영화 제작도 하신 분인데 이분이 복싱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.
뭐 여러분들은 전혀 안 믿겠지만 제가 <laughs> 그 이 복싱계에서 조금은 유명한가요? 지금 프로 복싱 트레이너 라이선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김삼열 대표랑 이 복싱에 관한 영상도 찍고 제 몸무게도 한 이십 킬로그램 빼고 이렇게 영상을 멋있게 찍고 책도 쓰기로 했는데, 아유, 제가 게을러서 이 살을 못 빼는 바람에 김삼열 대표가 계속, 계속 저한테 얽혀가지고 이렇게 이런 고생을, 이 장비도 빌려주고 여러 가지 해주신 덕분에 그 저화질 용량이 아니고 포케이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콘텐츠를 이렇게 제공할 수 있게 돼서 Airingmotion의 김삼열 대표한테 굉장히 감사드리고요. 이 Airingmotion은 과거에 저랑 원래는 복싱을 찍었어야 됐는데 그걸 못 찍고 대신에 <laughs> 그 백초경제학이라는 콘텐츠를 같이 찍었습니다. Airingmotion 들어가시면은 이 백초경제학뿐만 아니고 그 영어라든가 여러 가지 사 차 산업혁명 이슈라든가 여러 지식 관련한 그 동영상들이 있거든요. 여러분들 뭐 심심하시면 들어가셔서 좀 보시면 뭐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경제수학 입문에 관해서 그 제가 간략히 말씀드렸고요. 이 과목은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은 일 학년을 위한 과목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 미시경제학, 거시경제학을 듣는데 기초가 되는 수학적 기초를 가리키는 과목이 될 겁니다. 그냥 가게에서 물건 사면서 돈 거실로 받을 정도의 수학만 하면 수학이 다 된다고 생각하시지는 않으시겠죠? 현실 경제 흐름을 이해하는데도 기초를 제공해 주는 게 바로 이 경제수학 입문입니다. 한 학기 동안 뭐 수학이라는 말 때문에 거부감 갖지 마시고요. 저도 최대한도로 재밌게 그리고 현실 경제랑 연관돼서 가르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. 한 학기 동안 열심히 이 과목 들어오시면은 뭐 인생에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한 학기 동안에 열심히 이 강의 따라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 다음 클립은요, 도대체 수학은 왜 배우는 거야? 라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